인형을 좋아하는 어른 천이맘입니다. 오늘은 빌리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인치 인형입니다. 6인치하고 2분의 1. 제가 직접 꺼내서 한번 치수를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cm 조금 넘어요. 15cm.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받으시면 약간 세월의 탓으로 끈적끈적합니다. 자, 얼굴에 약간 끈적임이 있습니다. 1960년대에서 70년대 아이입니다. 손이나 다른 옷은 마무리가 그닥 깨끗하지 못합니다. 자, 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귀엽죠? 옷은 마담 옷이 맞습니다. 마담 알렉산드 8인치 옷을 입혀봤습니다. 피부가 약간 다릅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인형은 인터내셔널 시리즈물입니다. 자, 이 회사에서 나온 아이들 중에 이런 모양의 아이도 있고 꼬마도 있습니다. 같은 회사에서 나온 베이비입니다.